멍멍이 거예요?
아니요, 그거 아빠 허리띠인데요. 김수호 지금 여기 옷 왜 다 이렇게 꺼내놨어요?
엄마가 뭐 옷 입을까 그런 생각하는 중이라고요.
아, 수호가 엄마 옷을 지금 고르고 있는 중이었어요?
네.
세상에, 세상에. 뭐 입을까요, 엄마?
엄마는 제가 골라주면 그때 입으세요.
아, 골라주면 입어요?
네.
언제 다 고르시나요? 아이고, 그걸 다 내리실 거예요?
고르고 있어요, 지금.
언제 다 고르는데요?
제가 지금 고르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
음.
그럼 엄마 가만히 기다리면 되나요?
네.
네.
여기 안에서 다 꺼내치고 있어요.
다 꺼내셨는데 어떤 거 입을까요, 엄마?
음, 뭘 입을지 생각해보세요. 음, 자, 저 사다리 타고 엄마 옷 가져.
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?
응.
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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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아저씨 보소.
저 운동, 저 운동하고 있어요.
<laughs> 아니, 엄마 옷 골라주다 운동 왜 하나요?
다 골랐으니까.
다 골랐어요? 뭐 입어요, 엄마?
다 골랐으니까 힘들어서 운동하는 거.
엄마 오늘 뭐 입을까요?
엄마 오늘 하나, 둘, 나 허리 펴줘야지. 응. 이거 아빠 허리띠 제가 할 거예요. 제가 뜰 거예요. 제가 할게요. 엄마, 이거 허리 해줄까요?
엄마는 그거 안 해도 되는데요?
왜요?
그건 아빠 거라서 엄마한테 커요.
왜요? 아빠가 커요?
어, 김수호 이거 언제 정리할 건데요, 이제?
응. 거두고 나서요.
얼른 고르고 정리해주세요. 부탁할게요.
네.
네.
이건 뭐야?